안녕하세요. 마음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스스로와 대화를 나눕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왜 난 항상 부족한 걸까? 이 목소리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이 목소리는 우리가 흔히 에고라고 부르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흥미로운 질문을 던져볼까요? 이 에고를 바라보는 또 다른 내가 존재한다는 사실, 그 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우리가 흔히 진짜 나, 참 자아라 부르는 존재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에고와 참 자아, 그리고 그 사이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놀라운 이야기들을 나누려 합니다. 기원전부터 전해 내려온 고대 텍스트인 우파니샤드는 이 두 존재의 관계와 우주의 연결성을 놀라운 통찰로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이 텍스트는 단순히 철학적 개념에 그치지 않습니다. 현대의 자기계발서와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이 고대의 지혜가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에고와 참자아, 그리고 이 둘을 통해 우주와 연결되는 방법을 6개의 챕터로 나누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끝난 후 당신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시각으로 자신의 삶을 바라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럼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에고와 참자아, 그 미묘한 경계. 우리는 누구나 마음속에 두 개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늘 불안해하며 끊임없이 속삭이는 에고의 목소리입니다. 이렇게 하면 실패하지 않을까? 난 왜 항상 이 모양일까? 다른 하나는 조용히 그 에고를 바라보는 관찰자의 시선, 바로 참 자아입니다. 그렇다면 에고와 참 자아는 무엇이며 왜 이 두 존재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고대 텍스트 우파니샤드는 에고를 파도로, 참 자아를 바다로 비유합니다. 파도는 끊임없이 움직이고 변화합니다. 언뜻 보면 독립된 존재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바다에서 비롯된 일부일 뿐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에고는 우리가 외부 세계에서 경험하는 감정과 욕망의 집합체이며 참 자아는 그 모든 것을 품고 있는 더 큰 존재입니다. 에고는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이 목소리는 위험을 경고하고 사회적 기준에 부합하도록 노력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문제는 에고가 과도하게 작동할 때 발생합니다. 에고는 끊임없이 외부 환경과 자신을 비교하며 부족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나는 왜 저 사람처럼 성공하지 못할까? 내가 가진 것은 왜 항상 부족할까? 이렇게 에고는 우리를 끊임없는 경쟁과 불안 속에 가둬둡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에고는 참 자아의 일부일 뿐 전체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참 자아는 바다처럼 고요하고 우리 내면의 깊숙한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참 자아는 판단하지 않습니다.
단지 에고를 바라보고 그 움직임을 지켜보는 존재일 뿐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감정적으로 폭발하거나 실패에 좌절할 때도 참 자아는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너는 이 순간을 지나갈 수 있어. 참 자아와 연결되면 우리는 삶의 작은 문제들에 휘둘리지 않게 됩니다. 우리는 더 큰 관점에서 자신과 세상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에고는 악당이 아닙니다. 참 자아 역시 에고 없이 완전하지 않습니다. 두 존재는 서로 공존하며 우리 삶의 조화를 만들어냅니다. 우파니샤드는 이렇게 말합니다. 에고는 삶의 바깥 세상을 탐험하기 위해 존재하고 참 자아는 그 모든 경험을 품고 관찰하기 위해 존재한다. 이 균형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입니다. 에고의 소리를 인정하고 참 자아의 시선을 통해 그것을 바라보세요. 그것이 바로 삶의 본질을 이해하는 첫 번째 열쇠입니다. 에고와 참 자아 그리고 우주의 연결성. 우리는 흔히 자신을 독립된 존재로 여깁니다. 나는 나고 너는 너다라는 구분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죠. 하지만 고대 텍스트 우파니샤드는 우리 모두가 하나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에고와 참 자아의 이야기는 개인의 경계를 넘어 우주와 연결되는 이야기로 확장됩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우주의 일부로서 삶의 본질을 이해하게 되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에고는 우리를 분리된 존재로 인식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느끼는 불안, 경쟁, 두려움은 모두 나와 남을 구분하는 에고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 더 잘해야 한다. 저 사람이 가진 것을 나도 가져야 한다. 이러한 생각은 우리의 삶을 외부 세계의 기준에 끌려가게 만듭니다. 그러나 참 자아는 다릅니다. 참 자아는 모든 존재가 연결되어 있음을 깨닫습니다. 우리는 같은 에너지와 물질로 이루어져 있으며 우주와의 연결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게 됩니다. 우파니샤드는 참 자아를 아트만이라 부릅니다. 이 아트만은 단순히 개인의 내면을 넘어 우주와 연결된 신성한 본질로 여겨집니다. 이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이렇게 생각해 볼까요? 당신이 밤하늘을 올려다볼 때 반짝이는 별들 사이에서 자신이 얼마나 작은 존재인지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하지만 동시에 그 별들과 나 역시 같은 우주의 일부임을 깨닫게 될 때 그 안에서 놀라운 평온과 확신을 느끼게 됩니다. 참 자아는 바로 이러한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다리입니다. 우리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우주의 모든 것과 연결된 하나의 흐름 안에 존재합니다. 참 자아와 연결되면 우리가 우주와 대화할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이는 단순히 신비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현대 물리학, 특히 양자 물리학에서도 우리의 의식이 현실에 영향을 미친다는 이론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생각이 특정한 에너지를 방출하고 그 에너지가 환경과 상호작용해 결과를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즉, 당신이 무엇을 믿고 느끼느냐에 따라 당신의 현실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주의 법칙입니다. 우리가 참 자아와 연결될 때 우리는 자신의 에너지를 조율하고 우주와의 대화를 통해 원하는 것을 현실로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자신을 독립된 존재라고 느낍니다. 나라는 개인이 다른 사람들과는 분리되어 있고 내 삶은 나 혼자서 만들어 나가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파니샤드는 이러한 관점을 넘어 우리가 우주와 그리고 모든 존재와 깊이 연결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 깨달음은 단순히 철학적인 명제가 아닙니다. 삶을 바라보는 방식을 바꾸고 우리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기는 핵심 원리가 되기도 합니다. 1. 우리는 모두 하나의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우파니샤드는 우리 모두가 같은 본질, 즉 하나의 에너지에서 비롯되었다고 말합니다. 이는 과학적으로도 증명되고 있는 사실입니다. 양자 물리학에 따르면 모든 물질은 고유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그 에너지는 끊임없이 서로 상호작용합니다. 예를 들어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면 그 생각은 단순히 머릿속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진동을 통해 주변 환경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면 그 에너지는 다른 사람과 상황에 전달되고 결국 긍정적인 결과를 끌어옵니다. 반대로 부정적인 에너지는 주변에도 부정적인 파장을 일으키며 우리 삶의 장애물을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모든 만물이 연결되어 있다는 개념은 우리가 삶에서 느끼는 책임감을 새롭게 정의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낸 에너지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것을 이해하게 됩니다. 2. 연결성을 깨닫는 순간 삶은 변한다. 모든 만물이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삶의 의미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경쟁의 대상이던 사람이 이제는 협력의 파트너로 보일 수 있습니다. 내가 느끼는 작은 기쁨과 감사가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실패와 고난조차 우주가 나에게 보내는 하나의 메시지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연결성은 우리를 더 이상 외로움이나 고립감에 빠지지 않게 합니다. 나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이 순간이 우주의 거대한 흐름 속에서 특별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깨달음이 삶에 새로운 의미를 부여합니다. 3. 연결성을 활용하는 방법, 의식적인 행동의 힘. 모든 것이 연결되어 있다면 우리가 어떤 에너지를 세상에 발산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우리는 의식적인 행동을 통해 우주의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기. 우리가 누군가에게 따뜻한 말을 전하거나 도움을 줄 때 그 에너지는 다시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작은 친절도 우주의 거대한 연결 속에서 큰 파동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조율하기. 분노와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이 들 때 이를 인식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로 전환하는 연습을 하세요. 이러한 조율은 단순히 내 삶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환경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자신의 존재를 확장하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고민해 보세요. 당신의 작은 행동이 주변에 선한 영향을 미친다면 그것이 결국 더 큰 연결성을 만들어냅니다. 모든 만물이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은 우리 삶의 모든 순간을 다시 정의하게 만듭니다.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 내가 만들어내는 에너지가 세상에 영향을 미치고 다시 그것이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은 삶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을 확장시켜줍니다. 세상의 모든 종교와 철학은 겉으로 보기에는 서로 다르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중심을 깊이 들여다보면 놀랍도록 비슷한 메시지를 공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내면의 진실을 깨닫고 우주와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모든 종교와 철학은 외부 세계가 아닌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라고 가르칩니다. 불교에서는 참선과 명상을 통해 우리 마음속의 본질을 발견하도록 안내합니다. 기독교에서는 사랑과 믿음을 통해 내면의 평화를 찾으라고 이야기합니다. 힌두교의 우파니샤드는 우리의 참자아, 즉 아트만을 깨닫는 것이 우주의 진리를 아는 첫걸음이라고 말합니다. 결국 이 모든 가르침은 같은 방향을 향합니다. 우리가 자신의 내면과 연결될 때 그곳에서 우주의 본질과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종교는 분리된 개인의 삶을 넘어 우리가 서로 연결된 존재임을 깨닫게 합니다. 기독교는 이웃을 사랑하라고 가르치며 우리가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력을 강조합니다. 불교는 모든 생명체는 하나의 연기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하며 우리의 행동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을 상기시킵니다. 힌두 철학에서는 우리는 모두 브라흐만의 일부이며 결국 하나로 돌아간다고 설명합니다. 이러한 연결과 조화의 깨달음은 우리가 단순히 개인적인 이익을 추구하는 삶을 넘어서 더 큰 목적과 의미를 추구하도록 이끕니다. 우리가 세상에 내놓는 에너지가 다시 나에게 돌아온다는 사실은 삶의 모든 순간에 책임감을 가지게 만듭니다. 종교와 철학은 모두 한 가지 공통된 진리를 전합니다. 우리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 우주와 함께 살아가며 그 일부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행동은 우주의 흐름에 영향을 미치며 우주 역시 우리의 삶에 반응합니다. 우리는 원하는 삶을 창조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으며 그 시작은 자신의 내면을 깨닫는 데 있습니다. 모든 종교와 철학은 우리가 이 진리를 이해하고 활용할 때 삶이 풍요와 평화로 가득 차게 된다고 가르칩니다. 모든 길은 같은 곳으로 향한다. 이제는 한 가지 질문을 던져봅시다.
우리는 각기 다른 종교와 철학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결국 그들의 공통점은 우리가 내면을 깨닫고 우주와 협력하며 서로 연결된 존재임을 이해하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삶은 한 사람의 독립된 여정이 아니라 우주와의 끊임없는 대화입니다. 그 대화를 통해 우리는 성장하고 풍요와 사랑 그리고 진정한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음의 씨앗이었습니다.